다니엘 시대 세 명의 포로된 자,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다니엘서 3장에 등장하는 인물들로 바벨론 포로 시대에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믿음과 충성을 보여준 신앙의 본보기입니다. 그들의 신앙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타협하지 않는 신앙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을 세우고 절하라 명했을 때 그들은 왕의 명령을 따르진 않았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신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건져내시겠고 그렇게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다니엘 3장 17절 18절이죠. 즉 세상의 권력이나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하나님 외에는 절하지 않는 신앙입니다. 두 번째는 결과보다 믿음에 충실한 신앙을 가진 분이죠. 그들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고 고백했습니다. 즉 하나님이 자신들을 구하시든 구하지 아니하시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버리지 않았다는 것이죠. 이는 조건 없는 믿음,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는 순종의 믿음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 임재를 체험한 신앙입니다. 그들이 불 속에 던져졌을 때 왕은 불 가운데 네 번째 사람을 보았다고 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자 혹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가 아닌가 생각하죠. 그들과 함께 하심을 나타냅니다. 믿음의 시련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체험한 신앙입니다. 네 번째는 세상에 하나님을 증거한 신앙인데요. 이 일로 인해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고백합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다니엘 3장 28절이죠. 그들의 믿음은 단순히 개인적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선교적 신앙이 되었습니다. 다니엘 3장 17절 18절과 제목은 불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계시다면 그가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리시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 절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들은 세상의 권력 앞에서 굽히지 않은 믿음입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청년들이었죠. 왕은 금신상을 세우고 모두에게 절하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들은 알았습니다. 절하지 않으면 불 속에 던져질 것을요. 하지만 그들은 말합니다. 우리는 금신상에 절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이 크지 않다는 믿음입니다. 그것이 진짜 신앙의 기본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세상의 유혹, 권력, 물질, 편안함이 금신상처럼 다가옵니다. 그때 우리는 묻습니다. 나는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두려워하지 않았는가? 두 번째는 결과보다 믿음을 선택한 사람들이죠.
그들의 고백 중 가장 감동적인 말이 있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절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구해주시든 구해주시지 않든 그들의 믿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결과 중심의 신앙이 아니라 관계 중심의 신앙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도 하나님 응답하시면 믿겠습니다가 아니라 하나님 응답하지 않으셔도 믿겠습니다로 바뀌어야 합니다. 그것이 성숙한 신앙입니다. 세 번째는 불 속에서 함께 하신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결국 그들은 풀무불 속에 던져졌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불 속에서 그들과 함께 한 네 번째 사람이 있던 것을 왕은 봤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임재요 우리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었습니다. 시련의 불은 믿음을 태우지 못합니다. 오히려 참된 믿음을 드러내는 자리가 됩니다. 우리가 고난의 풀무불에 들어갈 때 그 속에서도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네 번째, 세상이 하나님을 보게 되는 순간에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불에서 살아나왔습니다. 그들의 머리털 하나도 그을리지 않았습니다. 왕은 놀라서 말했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하라. 믿음으로 산 한 사람의 순종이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하게 됐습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이 가정과 직장과 이웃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신앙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믿는 믿음이었던 것이죠. 이 믿음은 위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결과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합니다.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우리도 불석 같은 인생의 시험을 만날 때마다 이 고백을 드리십시다. 하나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저는 주님만 믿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